예, 2월 6일 정치신세계 예, 소나기로 찾아뵙습니다. 마이크 잠깐 꺼놨었네요. 죄송합니다. 오늘 채팅 열심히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채팅한 내용 다 앞뒤로 좀 자를 것 같아가지고요. 채팅이 나갈 것 같네요. 자, 제가 어제 오랜만에 백브리핑 1시간 반 동안 열심히 처음부터까지 다 봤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다 봤는데요. 예, 제 방송 다시 보는 것도 어렵지만 남의 방송 처음부터까지 이렇게 긴 방송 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만 아주 재밌게 봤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측에서 들고 나왔던 카드들이 주로 재판지연 쪽 있잖아요. 증인 13명 무더기 신청 3명밖에 안 남았고요. 문서 송부해달라고 한 부분도 뭐 거의 대세에 흔들림이 없다. 이 정도 확인했고, 재판장의 재판 속행에 대한 굳은 의지 다 봤기 때문에요. 뭐 느긋한 마음으로 보다가 후반부에 와서 어라라 하는 느낌이 살짝 드셨죠. 여러분들도 다 드셨을 것으로 봅니다. 저도 약간 찔끔하긴 했는데요. 국회증언감정법 얘기를 또 들고 나온 거예요. 국회증언감정법. 국회에서 증인으로 출석해서 한 증언은 어떠한 불이익의 처분도 받지 않는다. 불이익한 처분. 이거는 증인의 어떤 자유롭고 양심에 따른 증언을 해서 국회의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법익을 갖고 있는 법인데요. 근데 이 처분이라는 단어를 놓고 논쟁이 일어난 모양이에요. 검찰 입장에서는 이 처분이 형사처벌은 예외다라는 입장이었고요. 1심 재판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판사가 들고 나온 얘기가 뭐냐면, 이 처분이라는 단어가 법률적인 용어는 아닌데 이 처분에 형사처벌도 들어가나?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측 변호인이 그런 케이스가 3개 정도 나옵니다. 따라서 처분도 처벌, 형사처벌까지 포함하는 것이다 라는 주장을 잽싸게 합니다. 그래서 검찰은 이 문제 풀어오세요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리고 또 더불어서 해외 사례도 좀 찾아봐야 되겠는데 해외 사례도 있으면 좀 찾아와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숙제가 떨어진 것입니다. 자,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내용은 국회증언감정법 9조 3항에 따르면 증인이 국회 국감에 나와서 한 증언들은 양심을 걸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부 고발의 성격을 띠기 쉽고 뭐 이런저런 사람들의 어떤 잘못을 증언하는 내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행정적 이익이 불이익이나 또 인사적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다. 이런 취지잖아요. 근데 이거 형사적 처벌도 여기 보시면 어떠한이란 말이 있어요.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않기 때문에 이재명 역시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 즉 기소를 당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주장을 새삼 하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자, 그럼 국회증언감정법 9조 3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국회증언법 9조 3항. 9조는요, 증인의 보호를 목적으로, 여기 법이 써 있지 않습니까? 증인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이재명은 피의자잖아요. 증인의 성격도 갖고 있지만 피의자의 성격도 갖고 있습니다. 증인을 보호하려고, 증인의 양심을 보호하려고 한 것인데 어쨌든 간에 증인, 감정인, 참고인으로 조사받은 사람은 이 법에서 정한 처벌을 받는 외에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아니한다. 즉 한마디로 국회에서 허위 증언을 하거나 위증을 하면은 처벌 되게 세게 받습니다. 1년에서 10년까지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거 외에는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아니해. 그럼 이재명이 여기서 사실 위증을 한 셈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근데 국회증언 감정법은 국회가 의결해서 고발을 해야 처벌을 받게 됩니다. 지금 국회 그때 안 했죠. 그냥 넘어갔죠. 따라서 아무 처벌도 안 받는다라는 주장을 하는 것이죠. 1심에서 했던 주장을 왜 또 들고 와서 합니까? 예. 그런데요, 1심에서 다룬 이슈를 그대로 다루는 건 원래 반칙 아닙니까? 그래서 원래 안 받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판장이, 항소심의 재판장이 왜 1심에서 다뤘던 문제를 또 다루게 허락을 해주는가? 이게 굉장히 좀 이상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지난 판결문들을 좀 싹 찾아봤습니다. 지난 판결문을 보니까 1심 재판장이 쓴 판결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구조 사망은 국회에서 조사받는 증인들로 하여금 기타 등등 해가지고 양심을 보호하고 자유롭게 발언하게 하기 위해서 또 그를 통해서 국회가 기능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데 그 입법 취지가 있다라고 한 게 아니야. 있다고 보인다. 이재명 변호인단 측은 이걸 되게 잘 찾아낸 것으로 보입니다. 보세요. 그 입법 취지가 있다고 보인다고 했지 입법 취지가 있다라고 단언해서 말하지 못하셨죠? 1심 재판장이. 그게 말이죠. 저희도 그래서 정말 그런 입법 취지가 있는지 막 찾아봤는데 안 보여요. 왜? 당시 입법하셨던 분들이 다 돌아가셨더라고요. 흔적이 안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1심 판결문의 일부를 흔들어 버린 거예요. 마지막 저 문장. 입법 취지가 있다고 보인다. 그 법이 만들어진 게 1950년대거든요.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그 입법 취지 같은 것들이 지금 문서상으로 안 남아있다라는 부분을 이용한 것입니다. 따라서 1심의 판결문, 이재명 당시 국토부 협박에 대한 1심의 판결문이 그 전제로 하고 있는 그 입법 취지가 전제로 하기 때문에 나머지가 쭉 나오는데 그 전제를 깨버리려는 게 바로 이재명 쪽의 전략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그 1심 판결문을 제가 요약을 좀 해봤습니다. 요약. 빠뜨린 건 없고 요약만 한 거예요. 국회증언 감정법의 입법 취지는 증인이 자유롭게 발언해서 국회 기능을 원활히 수행하라는 것으로 보인다. 보인다. 이 전제로 나머지 이야기가 쫙 흘러갑니다. 그런데 국회증언 감정법은 그것 때문에 있는데 그 증언이 국회 기능 수행과 무관하거나 혹은 그러니까 국감에서 국감을 연 취지와 무관하거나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중대한 가치를 침해하면은 면책을 못한다라고 1심 판결문은 설시를 한 것입니다. 1심 판결문은 그렇게 설시를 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국감이 열렸던 2018년인가요? 그때 국감이 경기도 국감이 열렸던 취지는 이재명 저기 당선을 목적으로 가서 허위사실 유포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잖아. 근데 물론 국감에서의 발언 증언을 질문과 답변이 오갔지만 그게 국감의 목적이었니? 이재명 저기 그 국토부 협박받았다는 소리 하게 만드는 게 국감의 목적이었니? 그건 아니잖아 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면책특권이 항상 면책을 보장하는 것이 아닌 것이 예를 들어서 헌법 45조에 있는 국회의원의 면책특권 우리 다 아시죠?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한 발언은 형사처벌을 받지 아니한다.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건 역시도 판례를 살펴보면 직무와 관련 없이 구라를 쳤다. 국회에서 한 발언이다 하더라도 직무와 관련 없는 구라를 쳤다. 이 경우는 면책이 안 된다고 써있다. 따라서 법조항 어딘가에 면책특권이 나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면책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라고 1심 판결문이 썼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십니까? 1심 판결문 진짜 사이다죠. 1심 판결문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선거법 얘기를 합니다. 선거법은 선거 공정을 보장하려는 입법 취지를 가지고 있다. 이거는 정확히 나와 있죠. 선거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 유권자들이 허위 정보에 흔들리지 않고 선거의 공정함과 자유로움 속에서 투표를 하는데 목적이 있다. 얼마나 그게 중요한 가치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선거법의 입법 추진 그러한데 이 선거법을 어겼는데 그 상위에 국회증언감정법이라는 게 있는 것이 아니다. 국회증언감정법은 증인의 증언을 보호하는 데 있는데 선거법의 법익도 만만치 않아. 오히려 더 높이 있어 라고 쓴 겁니다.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1심 판결문 끝내주죠. 달달 암송하고 싶을 정도로 완벽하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그러한데 1심 판결문 계속 제가 해당하는 부분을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어땠는가? 국감에서 한 증언이라는 외관 아래 국감에서 증언을 하는 형식이 빌리긴 했지만 아니 이 국감의 목적과는 무관한 발언을 하지 않았느냐. 게다가 그 발언은 허위사실 공표였다. 국토부 협박 없었잖아. 따라서 이는 국회 증언 감정법에 적용을 할 수가 없다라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1심 판결문이 얼마나 잘 쓰여진 판결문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교과서에 실렸으면 하는 그런 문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 간단하게 요약을 할게요. 말씀을 좀 복잡하게 드렸습니다만, 아니, 복잡한 사안이라 복잡하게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간단하게 한번 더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국회 증언 감정법이 있다 하더라도 국감의 목적하고 맞느냐? 그 발언이 안 맞죠. 국감에서 뭐 이재명 저기 국토협박 구라치라고 있는 게 국감이 아니니까요. 국감의 목적이 맞지 않고, 두 번째로 직무와 관련한 얘기여야 된다. 직무 관련성이 중요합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에 한 일이잖아요. 그거 다. 근데 여기 경기도 국감이에요. 경기도 국감, 경기도지사로 나와서 성남 시절에 한 일들을 쉴드 치고 앉았으니 직무 관련성이 없다. 아, 진짜로 이거 없는 겁니다. 질문에 답했다 하더라도 직무의 관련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경기도지사로서 한 위증도 위증 그 벌을 받듯이 성남시장의 일을 들고 와서 대선, 과거의 일을 들고 와서 대선이라는 미래, 당선의 목적으로 구라를 치는 거 직무 관련성이 없어요 라고 한 겁니다. 1심 판결문은. 그 다음에 선거 당선의 목적이 뚜렷하고, 마지막으로 국회 증언 감정법의 법익을 지키기 위해서 선거법의 법익을 버릴 수는 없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한 것입니다. 이제 요약이 됐죠? 이해도 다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 채팅창에 반응이 적어가지고요. 뭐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셨는지 아니면 제가 혼자 막 설명을 하고 나갔는지 약간 마음에 확신이 안 들어요. 채팅창에서 반응 한번 좀 보여주시겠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전하는 말씀 드릴 테니까 채팅창에 약간의 반응을 좀 보여주십시오. 제가 너무 감이 안 잡혀서요.
아, 근데 이거 작전명이 뭐냐?
신세계. 신세계 프로젝트입니다.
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응?
정치신세계.
자, 이렇게 그 1심 판결문에서 약간의 허점, 국회 증언 감정법의 입법 취지에 대해서 확실하지 않다면 우리는 끝까지 저항할 거야라는 이재명 의지를 받고요. 그리고 1심 판결문에 나와 있는 이게 왜 국회 증언 감정법에 준용되지 않는지에 대한 판결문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럼 판사가 이제 풀어야 될 숙제들이 몇 가지 남아 있는 거죠. 판사가 이거 무시하고 그냥 달려도 됩니다만, 판사가 아니라 검찰이요. 검찰 입장에서도 확실한 보완을 해야 승기를 굳힐 수 있잖아요.
잠깐 뭐 본격적으로 얘기 시작 안 했으니까 냥이는 사랑입니다 TV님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윤석열 탄핵 기각이 되면 직무정지된 시간만큼 직무수행을 할 수 있나요? 직무정지된 시간만큼 벌어서 임기가 늘어나느냐는 말씀이시죠? 안 늘어납니다. 늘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재명 변호인단의 주장은 그거잖아요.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엔 이것만 깨면 돼요. 이것만 깨면 됩니다. 어떠한 불이익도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않는다라는 말이 완벽한 대전제인가? 실제로 그래 왔나? 대법원 판례를 중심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얘기는 이겁니다. 국회 증언으로 형사처벌 받은 사례를 찾으면 되겠다. 그렇죠? 근데 국회 증언 감정법으로 처벌받은 사례는 여기서 찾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나와서 위증을 하면 국회 증언 감정법으로 처벌을 받거든요. 근데 국회 증언 감정법은 이 법에서 정한 처벌 외에는 다른 처벌을 받지 아니한다고 했으니까요. 그렇다면은 국회 증언 감정법이 아닌데 이 적용이 받지 않는데 국회에 나와서 증언을 했습니다. 구라를 쳤건 누구를 모욕했건 이런 경우에 형사처벌을 받은 사례만 찾아내면 되겠죠? 그렇죠? 이게 그런 겁니다. 세상에 검은 백조가 있다라는 명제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검은 백조 한 마리만 데려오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국회에서 한 증언으로 형사처벌을 받은 사례 몇 가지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법원 2023년에 났던 2022도 14521 판결 찾아봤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A씨가 국감에 나와서요. 자기가 아는 B씨라는 사람이 가짜로 기술 특허를 냈다라고 허위사실을 유포한 거예요. 그러면은 명예훼손에 해당하겠죠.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300만 원 벌금을 받았습니다. 형사처벌이죠. 국감에서 한 발언은 처벌 안 받는다며 받았습니다. 받은 사례죠. 그리고요. 2010도 12123 판결입니다. A씨가 국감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아는 B씨가 불법 문건은 작성을 지시하고 보복하고 한다고 위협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것도 역시 처벌받았습니다. 그리고요. 2010도 4052 판결. 증인이 국감에서 갑자기 폭언을 욕을 하고요. 모욕적인 말을 막 했어요. 국회 권위를 막 훼손했습니다. 그래서 국회 모욕죄로 징역 8개월을 받았습니다. 노회찬 사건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노회찬이 2005년에 국감에서요. 삼성이 검찰에 뇌물을 제공했다 이랬습니다. 아니 국회의원이 국감에 나와서 직무와 관련한 발언을 한 것 같잖아요. 하지만 명예훼손으로 징역 4개월을 받았습니다. 노진광 의원의 사례도 있습니다. 2016년에 국감에서 특정인을 성추행범으로 오인해가지고 잘못 착각해가지고 보도자료를 뿌렸습니다. 어떻게 됐느냐? 명예훼손으로 위자료 500만 원을 벌금을 맞은 것이죠. 벌금이 아니라 위자료를 맞았습니다. 이거 직무였습니다. 심지어 노진광 의원의 뭐 상임위에 해당하는 직무였겠죠. 근데 직무로 인정이 안 돼버렸어요. 허위사실이라고. 그러니까 직무 관련성도 있고 뭐 국감의 관련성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허위사실이면 이렇게 명예훼손이건 뭐 모욕죄건 이렇게 두드려 맞은 사례들이 이렇게 즐비합니다. 잠깐 찾았는데 저만큼 나왔어요. 그럼 오늘의 결론은 뭐냐? 순리대로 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뭐 이재명은 어떻게든 꼼수를 계속 찾아 나갈 것이고 검찰도 눈 뜨고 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요 정도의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얘기 여기까지입니다. 자, 냥있는 사랑입니다 TV님 질문. 조금 전 김용 2심에서도 징역 5년 법정 구속됐는데 이재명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이재명의 그 선거법하고 영향이 있는 것이죠. 선거법. 김용이 지금 걸리는 것은 김용이 그 유동규 등에게 불법 선거 자금을 받아가지고 2018년 민주당 경선에서 자금을 뿌린 거 그 부분이잖아요. 저기 뭐 유원홀딩스가 가지고 돈 받고 막 이랬던 것들이잖아요. 자, 이제 김용이 잘 타고 올라가면은 이재명에게 연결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저는 김용이 꼭 이재명하고 100% 연결이 된다고 보지는 않는데, 왜냐면은요, 수많은 이런 불법 선거 자금들이 사무처장 정도 선에서 끊고 후보는 처벌 안 받는 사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검찰이 대단히 잘 입증을 하거나 김용이 술술술 불 경우에는 이재명하고 연결이 되는 것이고요. 아닌 경우에는 꼬리 자르기로 끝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건 무엇이라 단언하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재명한테는 좋진 않죠. 뭐 본인의 정치적 동반자들이 그렇게 줄줄이 유죄를 받는다는 거, 그리고 이재명이 어쨌든 선거법을 중심으로 배지가 떨어지고 현실 정치 권력을 잃은 다음에는 이런 것들이 제대로 탁탁 꽂힐 수 있다. 처벌로 꽂힐 수는 있다. 개연성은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진상 같은 경우가 이제 걸려들면은 그게 이제 연결될 가능성이 높고, 김용은 이재명의 그 수많은 범죄 혐의에 비하면은 뭐 비교적 작은 거 아니겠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역 5년씩 두드려 맞는 엄청나게 큰 범죄지만요. 노을백님, 처음 듣는 얘기였는데 이제야 이해가 됩니다. 예. 아이고, 처음 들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해 가셨다면은 제가 설명을 아주 잘한 거죠. 아유, 뿌듯합니다.
태정태세 비혼세님, 이재명이 재판 빨리 끝날 거라고 해서 재판부랑 뒤로 무슨 짬짬이가 있었나 싶었죠. 아닙니다. 저거 그냥 저도 그 영상 봤어요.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재판 빨리 끝날 겁니다. 신속하게 끝날 겁니다. 아, 그게 뭐냐면 본인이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저기 재판 지연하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요. 근데 이재명 입장에서는 뭐 일일이 다 설명할 게 뭐 있어. 이 프레임을 벗어나고 싶으니까 그냥 아닙니다. 재판 빨리 끝날 거예요. 제가 뭐 위헌법률 재판 신청한다 하더라도 통과된다 하더라도 그냥 재판 어쨌든 제 재판은 빨리 끝날 거예요. 라고 그냥 어거지 쓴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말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양이는 사랑입니다. TV님, 유동규 증언이 인정됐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요? 그 유동규 증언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물증도 워낙 많아요. 김용 같은 경우는 물증이 많습니다. 뭐 지금 블랙박스 뭐 교통 통제 기록, 왔다 갔다 한 기록, 뭐 빌딩에 들어간 기록, 그리고 증언들이 나중에 찾아보니까 날씨가 일치된 기록, 그리고 무슨 옷을 입고 나왔다는 증언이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맞았어. 뭐 이런 거, 사파리, 남색 사파리 이런 것도 다 맞아가지고 뭐 구글 타임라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물증이 너무 많아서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는 부분이고, 양이는 사랑입니다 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유동규의 증언이 인정되는 것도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유동규는 이 이재명 필드에서 가장 신빙성 있는 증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저렇게 유동규 증언이 유무죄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죠. 노을백님, 재판 빨리 끝난다고 했더니 진짜인 줄 알더라. 겠죠? 라고 말씀 주셨는데 정확하신 논평입니다. 아, 태성태세 비혼세님, 어제 손에 땀 났더랬는데 <laughs> 그 무슨 땀 날 게 뭐 있습니까? 예. 이재명이 호기롭게 굴 한번 친 것이죠. 이순옥님 늘 잘 본다고 말씀하셨고 평론 훌륭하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칭찬해 주시면 매우 기쁩니다. 별다른 말씀 없으시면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정규 방송 7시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갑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앞부분 마이크 안 켜진 거 자를 거죠?